무한대 표정은 무한 아닌데. 우와 별로 안 기뻐 보이는데. 우와. 이것도 책이다. 오 이것도 책이다. 어어늘책 있는데 이거는 뭐지? 번뇌임번뇌임 같은데? 이것도 책이어서 실, 아, 여기 책이 또 있는데, 또, 또, 또책이지고 실망했어. 아, 진짜. <laughs> 아, 내 책들 왜 이렇게 많아? 책은 많으면 좋지. 음. 호랑이와 복감군도기운도기막 이런 것도 있네. 이거 꼭 봐야 되는 것들이 있어, 그러잖아. 이옷 보러 갈게요. 코로나 도와주면은. 사랑해. 이거는 뭐까나 모르지 뭐까? 나는 모지 이거 근데 뭔가 많이 좋아한 것 같아. 이거 말고. 우와. <laughs> 우와. <laughs> 우와. <laughs> 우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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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건 장난감이네. 3개 아니? 어. 3개 있네. 여기 있었네. <웃음> <웃음> 여기 있었어? 요리원. 어? <laughs> 관심 없어 이거. 이거보다 엄청. 이거보다 엄청 커? 셀프에는 주문해야. 썰지가 안 돼. 썰지가 안 돼. 썰지가. 그러면 냉장고 박스는 이제 버릴까? <laughs> 어. 새로운 박스 왔으니까. 그래. <laughs> <laughs> 이거 봐야 되잖아 지금 이거 뜨려야 돼 이거 테이프 아뜨나쁜뜨뜨붙뜨뜨인거 이것도 메리 이것도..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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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목소리> 크리스마스 <목소리> 그냥 그냥 먹을 거야 <목소리> 이게 <응>. 이거 뭐라고 <laughs> 두 손으로 해야지 하나 둘 <laughs> 이모고마힘 있게 하나, 둘이모고마야 그리고. 아, 사랑해요, 사 사랑해요. 사랑해요. <웃음> 사랑해요. <웃음> 이모 하나. 사랑해요. 사 사랑해요. <laughs> <laughs> 그리고 사랑해요. <화이팅>. 사랑해요. <laughs> 아, 금마먹어봐렸어 나무를 찾는 어 없어. 엄마 아빠 이겨테 <목소리> 응. 엄마+ 엄마 아빠 이거테길 먹어야지. 저것도 저것도 먹어야지. 저것도 간신 있었었구나. 아니 두 개씩 두 개씩인가 세 개씩은 있었지.